와, 시원해. 이제야 좀 살 것 같아요. 아니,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덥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줄줄 숨이 턱턱턱턱 막히는 날씨인데 그래도 이렇게 시원한 강물에 발 담그고 앉아있으니까 더위가 좀 잊혀지는 것 같아요. 역시 이 동강하면 시원한 물줄기에 푸르른 자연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와!
주인님 빨리 가셔야죠. 이제 촬영하러.
촬영하러 가자고요? 벌써요? 아니, 지금 여기 시원하고 좋은데 그냥 여기서 좀 더 놀다 가요, 피디님. 저 안 갈래요.
어, 여기보다 훨씬 더 시원한 곳이 있는데 안 가실 거예요?
더 시원하다고요? 피디님 말 믿어도 되는 거죠? 진짜로? 그럼 일단 거기로 가볼까요? 아, 가자 가자!
내리쬐는 햇볕 아래 동강에서 시원한 여름축제가 열렸습니다. 일상의 고단함을 씻어주는 영월의 여름축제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보기만 해도 가슴이 탁 트이는 짜릿한 패러글라이딩 체험 아래 시원한 영월 뗏목축제 물놀이장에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는데요.
얘들아, 안녕하세요. 와, 아니 보기만 해도 진짜 시원해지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인사 한번 해줘요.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와, 아니 진짜 그 누구보다 시원하게 이 여름을 즐기고 있는데 누구랑 같이 이 축제장에 온 거예요?
친구들이랑요!
일단 너무너무 시원해 보이거든요.
네, 네. 너무 너무너무 시원해요.
너무너무 시원해요.
친구를 이렇게 들고 던질 수 있는 수영장 오니까 좋아요.
지금 어 좋아요. 지금 인터뷰보다 이 물놀이가 더 신난 친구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만 얘기 좀 해줘요.
네.
여기 이 축제장에서 만나는 물놀이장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그 워터 슬라이드를 탈 수 있고 물놀이.
물놀이도 있고
물놀이랑 그다음에 카누 막 이런 거 뗏목이요.
카누도 체험할 수 있고 간식을 먹을 수 있어요. 간식도 먹을 수 있고요. 뗏목도 체험할 수 있고요.
튜브도 탈 수 있어요.
튜브도 탈 수 있고요. 아, 이 친구들 이 뗏목 축제를 제대로 즐길 줄 아는 친구입니다. 시원하게 여름 보내세요. 네.
시원한 물놀이가 무더위를 싹 날려줍니다. 여름을 제대로 만끽하는 법 뭐 따로 있나요? 사랑하는 가족, 친구와 함께라면 충분하겠죠?
아버님, 근데 여기가 이제 동강 뗏목 축제고 동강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그 뗏목이 그 옛날에 이제 저희 그 어르신들이 뭐 물을 이용한 그 교통수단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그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이어가지고 네네 좀 더 뜻깊은 것 같고요. 또 여름인데 시원한 물놀이를 할 수 있어서 네, 좋은 축제인 것 같습니다.
오, 맞습니다.
네.
제대로 즐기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럼 혹시 내년에 동강 뗏목 축제를 한다면 또 놀러 오실 건가요?
네.
네. 다 같이 오실 건가요?
네.
우리 내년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한창 축제에 흠뻑 빠져든 순간 시원한 음료 생각이 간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오, 아니 여기는 지금 봉사활동 나오신 우리 학생들 같은데요.
네.
이 더운 날씨에 다른 분들은 다 즐기고 있는데 축제를 어떻게 이 봉사활동을 하게 됐어요?
어, 저희 영월군 자원봉사센터 유튜브 구독을 하시면 저희 에이드를 만들어서 드리려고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게 됐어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죠. 영월 자원봉사센터 에스엔에스를 구독하고 퀴즈도 마치면서 시원한 음료수 한 잔 겟!
맞죠? 바르게 인사하고. 그런 친구들 구독 아따 언니. 왜? 아이고.
축제의 백미는 바로 이색 체험. 공연뿐만 아니라 물수제비, 수상보트 줄다리기까지 재미있는 이벤트가 한창입니다. 특히 이열치열 달리기는 큰 상금까지 걸려있어 가장 치열했는데요. 누가 누가 일 등 하려나?
와, 이곳 이열치열 달리기의 현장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지금 일단 경기를 뛰고 오셨는데 느낌이 좋, 좋아요, 그쵸?
아, 예, 저 첫 번째로 한 팀이 굉장히 뭐 일 분, 이 분도 조금 안 되게 너무 잘하셔가지고 걱정 많이 했는데 저희도 지금 해보니까 너무 성적이 잘 나와가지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랜만에 새롭게 열린 이 동강 뗏목축제 뭐 이벤트도 참여하셨고 어떻게 즐기고 계세요? 어떤 것 같으세요?
아, 저희 일단 이벤트에 있는 거 다 신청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이벤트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최선 다하겠습니다. 네.
이곳에 이 축제에 열리는 이벤트는 우리가 다 접수하겠다 이런 마음이신 거군요.
예.
여름 휴가를 해마다 이 시원한 영월로 찾아오시고 이번에는 또 축제와 함께하게 되셨는데 이번 축제 좀 둘러보셨나요? 어떠신가요, 아버님?
네, 아니, 하여튼 가족들하고 할 수 있는 게 행사들이 많아가지고 특히 애들이 좋아하는 게 많아가지고 즐겁게 지금 구경하고 참가하고 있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도 만들고 상금도 타고 일석이조의 즐길거리가 가득한 영월 동강 뗏목축제. 어떤 축제인가요?
네, 영월 동강 뗏목축제 워낙 역사가 오래된 축제이지만 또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더 반가워하시는 것 같아요. 이번 축제 어떻게 준비해 주셨나요?
아, 네, 이번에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이 동강뗏목 축제는요, 어, 삼 년 만에 열리는, 어, 행사이다 보니까, 어, 기존과는 좀 다른 프로그램들을 많이 도입을 했습니다. 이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국민들이 소통하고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기획하였습니다.
네, 일단 동강의 아름다운 자연이 있기 때문에 뭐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도 이 시원한 동강에서 함께 즐겨주세요.
시원하게 펼쳐진 동강에서 카누와 래프팅도 진행됐는데요. 생계를 위해 강으로 향하던 전과 달리 이제는 익사이팅 여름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개막식이 시작되고 이십오 주년에 걸맞는 다양하고 흥미진진한 퍼포먼스와 공연들이 가득했는데요. 축제의 열기가 더욱 뜨거워져 갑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 지금! 아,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아니, 이번 동강 뗏목 축제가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번째 축제거든요. 이분들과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상큼상큼한 모습으로 축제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아니, 어떻게 이 축제에 함께하게 되셨어요?
이번에 동강 뗏목 축제가 또 이십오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서 또 저희가 또 스물다섯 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뜻깊은 행사가 있기에 저희가 같이 참가하게 됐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 축제 우리가 어떻게 즐기면 좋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스물다섯 살의 젊은 패기와 열정을 가지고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열정, 열정! 스물다섯 번째 맞는 이번 축제, 스물다섯 살이 된 마음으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퍼포먼스 굉장히 멋지게 해주시던데 그럼 우리 스물다섯처럼 멋진 퍼포먼스로 마무리해볼까요?
퍼포먼스는 여기!
네, 스물다섯 그의 여름은 이렇게 즐겨주세요.
전통 방식의 뗏목 문화를 계승하자는 축제 취지에 걸맞게 동강 상류에서는 한창 뗏목 시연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동강의 아름다운 비경 따라 동강 뗏목이 물결을 타고 행사장까지 도착했습니다. 본격적인 개막식과 함께 흥겨운 농악으로 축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네, 이 아름다운 동강 풍경과 함께 뗏목이 딱 내려오는 모습을 보니까요, 한 폭의 그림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니, 그런데 이 동강의 역사에서 뗏목을 또 빼놓고 얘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음. 실제 옛날 전통 방식으로 뗏목을 만들어서 실제 타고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예, 그렇게 행사를 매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축제가 옛날과 이 현대를 잇는 그런 굉장히 의미 있는 축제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오랜만에 또 뗏목 시연을 하셨잖아요.
네네.
어떠셨어요?
어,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동안 축제를 못해서 저희 이제 마을에서 행사를 못했었는데 올해 삼 년 만에 뗏목을 다시 만들고 그 뗏목이라는 브랜드를 우리 마을이 좀 알리고자 열심히 너무 즐겁게 했는데 마을 전체 주민들이 다 같이 또 행복한 마음으로 참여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도 좀 자부심을 느낍니다.
네. 이 영월 하면 동강, 그리고 동강 하면 뗏목, 모든 사람들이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월 하면 뗏목이고 뗏목하면 고운리 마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옛 추억이 머무는 동강 뗏목축제. 일상의 호흡을 잠시 고르고 시원한 추억까지 만든 시간이었습니다.